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헤르티만 5단 도어형 책장으로 수납 고민 끝. 넉넉한 공간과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을 더했어요. 지금 11% 할인된 79,800원에 만나보세요. 사무실이나 집에서 실용적인 수납 솔루션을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화이트 컬러의 Kurua 나무 책꽂이 콤보 컴퓨터 책상. 지금 27% 할인된 55,800원에 만나보세요. 사무실이나 서재를 더욱 깔끔하게 정리하고 수납 효율을 높여보세요. 3위입니다. 델리 조립식 4칸 책꽂이로 수납 걱정 끝. 라이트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함을 더했어요. 지금 8% 할인된 6,500원에 만나보세요. 사무실, 집 어디든 good. 2위입니다. Onshow 서류 정리함으로 깔끔하고 효율적인 책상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3단 구성으로 서류, 책, 문구류까지 완벽 정리. 지금 18% 할인된 가격 32,500원에 만나보세요. 사무실 수납, 이젠 걱정 끝. 1위입니다. 공간 효율 up. 티야드 철제 회전 책장으로 거실을 서재처럼 360도 회전, 넉넉한 4단 수납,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까지. 지금 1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